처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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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먹. 우리, 우리 이제 가자. 그래. 오, 아, 안녕, 밥. 오, 안녕, 밥. 안녕, 존. 우리 이제 어디 갈래? 여기 말이야. 어, 이번에는 저기, 오, 옥토넛, 으. 옥토넛 있는 데로 갈래? 그래, 옥토넛 있는 데로 가자. 근데 난 일이 좀 생겨서. 그래, 잘 가. 음, 옥토넛 타워에 뭐가 있을까? 음, 옥토넛 타워, 으. 옥토넛 타워에 한번 가봐야겠고. 으, 아이고. 에이, 어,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웬일이에요? 아, 그냥. 네, 그냥 요즘은 선물 안 놔줄래. 요즘에 누가 사는데요? 안, 아무도 안 살아. 에휴, 왜 이러지? 띠띠. 어, 어, 저기요. 마스 아저씨. 왜? 여기 누가 사는지 알아요? 아니, 몰라. 음, 알겠어요. 음, 내가 한번 들어가 보는 수밖에. 그 전에 내, 내 친구들부터 불러야겠다. 혹시나 안 좋은, 위험할 수 있으니까. 어! 그래, 그래. 윌슨. 어, 들어갈 자신 있어? 음, 내가 해병대 나왔는데. 그, 그, 이봐 전구 친구 너도 갈 수 있겠어? 당연하지. 이봐 생... 일단 먹고 하자. 어쨌든 윌슨이랑 윌슨은 아, 아니 윌슨 나랑 같이 가고 저 정구는 밖에서 기다려. 알겠지? 따란딴딴딴. 배경 바꾸는 중이에요. 땡땡. 여기 혹시나 위험한 게 있을 수도 있어. 내가 한번 위층에 들어가 볼게. 아! 이봐라, 존 괜찮아? 음. 어, 됐어? 응. 넌 특별 출연이라 뭐 별로 안 해도 되겠네. 음, 여기 이상한 게 있는데? 음, 뭔데? 어, 이상한 장치 같은 것도 있고. 요 길로 한번 가보자. 넌 저쪽을 조사해? 난 이쪽을 조사할게. 어, 어, 음, 여기는 요리실 같은데 쿠키만 하나 있어. 네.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네. 그 다음에는 여기는 대장 같고 대장 있는데 거야. 그리고 이쪽은 당연히 뭐 알지? 응, 그래. 뭐 탐사 별거 할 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내려가자. 그래. 아!
띵띠디디디딘. 어, 어, 나왔어? 응, 그래, 전부 친구. 나랑 윌슨이랑 갔는데 뭐 별거 없더라. 산타 할아버지는 왜 들어갔을까? 그러게. 아니. 뭐 어쨌든 오늘도 해피엔딩. 우후.